노멀 버전으로 갈게요. 1, 2, 3, 4, 5, 6, 7, 8, 1, 그대로. 여호시고 다운 같이 하시고. 아, 올라간다. 머리가 올라가면 가볍게. 올라가지. 올라가면 가 자, 이제 에스컬레이터링 들하가면앞 그리는 머리가 올라가신 다음에 올라가신 다음에 또 뒤로 가는데 이것도 우리가 미는 게 아니라 따라가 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가 끝나는 곳까지 기다려줘야 돼요. 그러니까 리드하면서 렌이가 끝나는 곳까지 기다려줘야 돼요. 팔로우를 해줘야 돼요. 그다음 거원투 왼손 파이브 식스 쉬고 후 그대로 고아 똑같이 아까랑 똑같은 느낌이에요 지금 같은 음. 경우는 에스컬레터랑 엘리베이터랑 되게 작아요. 아셨죠? 가깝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복패스 뭐, 상태에서 그대로 엘리베이터도 기본도 으쭉 내렸을 때 지금 밀약선처럼 이렇게 내려가시는 문제가 없는데 머리가 앞으로 오신는 분도 있어요. 그럴 때는 왼발 보세요. 옵션이에요. 왼발로 지탱을 해주셔야 돼요. 항상 어느 쪽 발이든 발을 들고 치는게제 스타일이거든요. 이렇게 추니까 밀리거나 땡기질 않아요. 여자분이 아무리 막방소같은 힘을 갖고 무게같은 몸무게를 갖고 있도안땡기고안 밀려요. 이 발을 쓰면 되게 추기 편해져요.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1, 2, 3, 4, 5, 6, 7, 8, 1, 3, 5, 7, 8. 이다음이 오른손이거든요. 자, 오른손을 왼손을 내려주고 오른손을 들면 환경 편한데 만약에 리드하시는 분이 레디스보다 심장 차이가 있다. 내가 레디스보다 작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양손 다 들어주세요. 아셨죠? 그러면 그릴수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요. 손으로 미십니다 살살 치시면 팔꿈치를 깨어 미치도 되고 팔꿈치를 미는 게 아니라 지금 저희가 텐션도 받은 상태고 팔 액션도 돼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체중 이동만 해도 렉스가 움직일 수 있어요. 팔꿈치를 밀면 안 돼요. 렇죠이 그 상태에서 파이브 크로스 레이스 보고 내가 머리 들으면 레이스 보는 게 아니라 침면. 침면을 치죠. 알았죠? 그 다음에 팔 먼저 그리고 숄더 왼쪽 숄더 내쳐주시고 머리 붙이고 가볍게 요 한 상태에서 체중이동만 음. 하시면 돼요. 근데 음. 이 상태에서 베이싱을 밟고 싶으면 음. 5, 6, 7, 8 턴하고 싶으시면 턴하면서 반대로 가시면 돼요. 그리고 오른발로 맞춰주시면 내포지이정해어요 턴한 상태에서도 그냥 가면끝속 따라가야 되고 그러면 못맞춤면 가까워질 수도 있고 그래서 이때도 컴플터다쓰면 돼요. 5, 6, 7, 8 만동 같은 거 하시고 싶으면 턴한 다음에 같은 발 하신 다고에 드시면 만동 탓들어갈수 있고요. 이 상태에서 만약에 메디아 포지션 들어보시면 스탭 버섯 들어갈 수도 있어요. 아셨죠? 나중에 가서 돌려서 한번 확인해주세요. 되게 쉬워요. 감비어 스텝이라는 스탭만 들으면 돼요. 체인 스텝이라는. 그러면 되게 쉽게 쓸수 있거든요. 자, 그만꼭 연습하세요. 꼭. 꼭 여기 <목소리가> Yeah, <laughs> we're Aquí es sol